Good morning. 오늘은 제가 일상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게요. 너무 졸려요. 아이고. 자, 지금 제가 라루셀이라는 제품을 쓰고 있는데 사실 제가 여기 메인 모델이에요. 라루셀 진짜 많이 썼죠. 처음에 바를 스킨 제품은 이게 수분 에센스인데 발림성이 진짜 좋거든요. 이렇게 먼저 발라줍니다. 두 번째로는 이 세럼? 이걸 발라줄 건데 제가 제일 많이 쓴 제품이에요. 벌써 한 6통은 다 쓴 것 같은데 지금 쓸 제품은 이거. 이 파랑색 제품은 수분 탄력이랑 고수분이고 이 핑크 분홍색 제품은 피부 탄력이랑 주름 개선, 그리고 이 노란색 제품은 기미 케어랑 생기 부여가 된대요. 이게 초록색인데 다 써서 지금 안 보이거든요. 이거는 피부 진정이랑 트러블 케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크림, 리페어 크림. 이 라루셀 제품들이 피부 자극이 없어가지고 예민한 피부이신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크림. 저는 외출과 상관없이 집에서도 이 선크림을 바릅니다. 제가 예전부터 좀 잘 챙겨 발랐으면은 피부가 훨씬 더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쉬워요. 선크림의 중요성을 진짜 나중에 피부가 안 좋아지고 나서 느낍니다. 간단하죠? 저는 보통 이렇게 기초 화장품을 바르고 있어요. 끝! 그러면은 배고프니까 일단 뭐라도 먹읍시다. 안녕하세요. 유튜버 찬소리입니다. 저는 피부가 민감해서 환경만 잠시 바뀌어도 금방 자극받는 피부예요. 그래서 화장품을 선택하는데 정말 까다로운데요. 라루셀을 사용하고는 민감한 제 피부도 너무 편안하고 피부결이 좋아지는 게 느껴져서 라루셀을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또 동물을 너무 사랑하는 저로서는 비건이라는 점도 너무 좋았어요. 저처럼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라루셀을 꼭 한번 써보세요. 뭐 먹지? 소고기 먹을까요? 소고기? 소고기에다가 불닭볶음면 좋다. Let's go! 짠! 불닭볶음면이랑 소고기. 그리고 제가 요즘에 틱톡으로 라이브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라이브는 <clears throat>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틱톡으로 먹방도 하고 라이브도 하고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놀러와 주세요. 거의 제가 매일 라이브를 해가지고 새벽 1시? 새벽 1시부터 한 3, 4시간 정도를 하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고기에다가 이렇게 불닭을 싸가지고 어때요?
Hey hey. 아니, 이 시간에 왜 켰어?
나 지금 먹방 찍고 있어.
오, 아니, 나 밥 안 먹었는데.
제 친구예요.
아, 저거.
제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면 두 개 너무 작아.
두 개가 작다고? 나 한 개도 너무 많은데, 나. 한 개도 너무 많은데. 비빔면 같은 건 세 개는 먹어야죠. 헉! 혼자, 사장님 혼자 세 개 먹어요? 세 개? 비빔면? 우리 엄마는
비빔면 3개 먹어야지.
저는 두 개. 아니, 두 개도 다 못 먹어. 한 개 반? 비빔면 한 개 반? 옛날에는 욕심 부려가지고 막 먹긴 했었는데, 한창 많이 먹을 때는.
점심 먹었어요?
네?
점심 먹었어요?
이거 뭐 빵 먹어요.
빵이 점심이에요?
핫도그랑 빵.
맛있네.
제가 오늘은 친구가 피자집을 오픈해가지고 놀러 와봤습니다. 한번 바로 가볼게요. 투맨 피자라고 1호점도 있고 이번 2호점을 오픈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다시 와봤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지금 이 메뉴가 트러플 머쉬룸 불고기랑
베이컨 king shrimp potato,
베이컨 king shrimp potato, 이거는 베이컨 체다 부탄 페퍼로니입니다.
베이컨 체다 부탄, 페퍼로니.
네. <laughs> 지금 친구가 2호점을 차려가지고 제가 놀러왔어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제가 1호점을 저번에 가서 먹었었는데 이 트러플 불고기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자, 저번에 제가 유튜브에서도 영상 한번 올렸었거든요. 근데 이 맛은 진짜 다른 데서 먹어보지 못해요. 트러플이 진짜 세거든요, 맛이. 향이. 꼬투리는 갈릭 디핑 소스. King shrimp 베이컨 potato를 먹어볼게요. 와, 근데 새우가 진짜 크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피자는 배달보다 바로 나왔을 때 진짜 맛있는 거.
진짜 배달도 맛있는데 이렇게 바로 나왔을 때 먹으면 차원이 틀려요. 일단은 배고파서 하나씩 다 먹고 제 친구를 한번 불러볼게요. 제 친구가 사장이거든요. 이거는 베이컨 체다 폭탄. <laughs> 사실 원래 이렇게 치즈가 늘어나는데 이게 좀 빨리 나와가지고 기다렸더니 좀 치즈가 묻었어. 제가 앞으로 야외에서도 먹방 이렇게 찍을 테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페페로니. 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피자입니다. 페퍼로니랑 치즈 피자 제일 좋아해요. 정말.
친구가 피자 사장인 게 좋은 점. 평생 피자가 공짜입니다, 여러분. 한번 간단하게 그래도 제가 소개하는 것보다는 직접 소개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불러볼게요.
저는 투맨피자 본사 대표 백성현입니다.
여기 위치가 그러면은 어디 있죠?
저희 여기 2호점 위치는 능곡 군자 1길 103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위치는 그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딱 피자에 대한 설명 해줄 수 있습니다.
저희 피자는 일단 엣지가 없어서 끝까지 풀 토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풀토핑이래요, 여러분. 풀토핑. 자, 풀토핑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도우가 저희는 흑미쌀로 직접 빻아서 만든, 직접 만든 수제 도우라서 이게 엄청나게 쫄깃해서 차이가 확실하게 있습니다.
꿀인가요?
그리고 일단은 드셔보셔서 아시겠지만 토핑 양이 말이 안 됩니다. 저희가
말이 안 된다고 해요. 여러분 한번 근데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 진짜 맛있거든요.
정말 맛있고 저희는 <clears throat> 절대 아끼지 않습니다. 재료비를 절대 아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제 친구가 이번에 1호점을 원래 냈었다가 너무 잘 돼서 2호점도 다시 차렸거든요. 근데 아마도 3호점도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놀러와 주세요. 제 영상 보고 왔다고 하면은 친구가 서비스 많이 줄 거예요. 많이 주실 거죠?
아유, 말이 안 될 정도로 드리죠.
말이 안 될 정도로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구독자분들이면은 서비스 무조건 책임지고 제 이름을 말씀하셔도 되고.
아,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그럼 친구랑 좀 더 얘기하고 맛있게 먹고 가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야외 영상도 많이 찍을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투맨 피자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